받침을 다 빼면 중국말이야. 세상에 이걸 전 세계에서 몰라요. 출발 받침 빼보세요. 오른쪽 저렇게 많은 초성을 일본 사람들이 다 없애버렸어. 쓰지 말라는 거야. 지금 발음 못한다고. 복잡한 게 많죠. 다 썼어 이게. 일제시대 전까지. 초성 변천. 다른 거 있죠. 육백 년 동안 바뀌는 거. 규칙대로 바뀌는 거. 규칙만 오늘 알면은 히읗은 시옷으로 다 바뀐다. 초성에. 그러니까 경상도 가면 형님을 성. 그래서 경상도 말이 성인데 중국말도 성이요. 뭐 윗상자를 중말로 샹이라고 한다. 상 이래 샹. 그러면 아래 하나는 하 안 가지고 뭐야 시옷으로 바뀌니까 사, 샤 이런 거예요. 절 따라해서요. 샹, 샤. 손해야 돼. 샹, 샤. 샹, 샹, 샤. 이게 이엑스아이디 노래야. 위, 아래, 위, 위, 아래. 이거 모르세요? 자, 갑니다. 시작. 샹, 샤, 샹, 샤, 샹, 샹, 샤. 중말로 이제 노래까지 하시는 거예요. 위, 아래, 쌍, 샹가, 윗상자, 아래 하자만 알아도요. 전치사 다 끝나는 거야. 차에 탈 때 상차, 차에 내릴 때 하차. 하만 시옷으로 바꾸면 기역은 지읒으로 바뀌어요. 이제 다 가르쳐 드린 거야. 왔어요. 자, 기역이 지읒으로 그러니까 가는 중말의 짜야. 중말에 가 발음이 없는 거예요. 지읒으로 다 바뀌어요. 한강은 한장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사랑의 애정이라고 하는데 중말은 아이라고 해. 우리는 왜 줄여서 쓰는 말이 습관이 있어갖고 사이길도 새길이라고 그러잖아요. 넓히면 중국말, 축소하면 한국말이에요. 사랑애를 중말로 아이라고 하네. 근데 빨간색이고 시작. 爱我爱你我爱你我爱你. 있을 때자는 在야. 왜? 중국말은 모든 경음화가 돼요. 그러니까 자장면이 아니고 짜장면이 중국말이야. 짜장이. 볶을 작자인데 그 기역이 빠지니까 짜장, 장을 볶은 거예요. 짜장이. 열 개자 재밌어요. 开. 이거 격음화가 됐어. 开. 이것만 알면 기본애가 다 끝나. 자, 등을 킨다. 开灯. 두 개 다 무슨 색깔이요? 开灯. 두 개 다 검정색이요. 자, 开灯. 开门. 문, 문, 문. 문 열으라고. 开窗, 窗, 窗. 창문 열으라고. 开移动通信 핸드폰 키라고. 비켜라고. 경상도 가면 비켜라고. 무슨 말이야 이게? 비켜라고! 중국말이요. 왜냐면 开가 있어요. 피알 피자를 쓰는데 여보세요. 避开! 避开! 이게 중국말이야. 避开! 아시겠죠? 비켜라고 해보세요. 避开! 중국 여행 가셔가지고 광저우나 천안문에 가서 避开! 한번 해보세요. 이게 홍해처럼 갈라지는지 안 갈라지는지. 그걸 어떤 분이 그걸 체험하고 전화가 와서 다 비켜주던데요. 자, 避开! 경상도 사람은 그니까 배울 게 없다니까. 찾아가도 避开! 다 알아들어요. 자, 避开! 바다의 자는 뭐로 바뀌어요? 여유가 있으니까 노란색이야. 海. 원래 자는 희망이야. 오는 것도 희망. 来来.
来来 못 알아듣는 거예요. 아시겠죠? 来来. 태자는 그러면 太가 되죠. 자, 太. 쾌속할 때 쾌자는 快. 그 다음에 음식할 때 채자는 菜. 자, 太快菜. 빠르게 시작. 快来. 빨리 오라고. 시간 됐으니까. 자, 快来快来.买买买卖. 그래서 기마이 쓰지 말라고. 기마이. 여기서 나온 기마이 쓰지 말라고. 买는 사는 거예요. 여유 있게. 卖는 파는 거예요. 준비, 아침부터 준비해야지 파는 사람. 자, 买卖. 오늘 중요합니다. 이 말 잘 써야 돼요. 我买. 내가 산다. 내가 산다. 오늘 건 내가 산다. 자, 엄마 깜짝 놀랐다. 그러면 你买. 네가 사라는 거야. 그랬더니 뭐라고 그랬더니 我买我买你买我买你买. 중국 사람들 계산대에서 항상 싸워. 서로 돈 내려고. 그때는 뒤로 한 자리 물러나야죠. 앞에 가면 결제가 되니까. 그러면서 我买我买 하면서 따라가는 거죠. 뒤에. 자, 我买. 그러다가 你买. 이건 이제 큰일 나는 거. 네가 사니까요. 자, 我买你买. 종속 마지막에 받침을 다 빼면 중국말이야. 세상에 이걸 전 세계에서 몰라요. 출발 받침 빼보세요. 출발 시작. 중국말이야. 실 받침 빼세요. 중국말이야. 팔 받침 빼세요. 중국말이야. 일 뭐예요? 받침 빼면 중국말이야. 세상에 바지만 내리면 중국 사람인데 그걸 애는 아이로 바꾸는 것만 하면 알면은 백 퍼센트 다 알고 있어. 문법도 없어. 그냥 질르면 돼. 단어만 얘기하면 돼. 이동 하면 그냥 다 끝나. 来 그러면 다, 다 끝나. 그래도 빨리 와. 快来 하면 돼. 처먹을 때 생각해. 처먹을 때 吃吃吧 먹어봐. 你吃吗 먹을래? 한국말은 중국말의 유일한 전 세계 phonetics예요. 음성학 발음이에요. 그런데 그걸 영어로 썼으니 어떻게 해요? 잘못했죠. 그거를 우리가 외쳐야 돼요. 외쳐야 돼. 잘못됐다고. 중국 사람 큰일 난다고. 왜? 중국 사람이 지금 한자를 쓸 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어져. 왜? 키보드, 핸드폰 전부 다 영어로 치고 있으니 냉장고에 쓸 손글씨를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고는 아는데 쓸 줄 모르니까 그걸 뭐라고요? 문맹. 그래서 시월 달에 유엔 총회에서 중국 사람 문맹이라고 하니까 다 난리 난 거죠. 아프리카 사람은 너무 좋아해. 왜? 중국어를 배우려니까 한자가 있는데 이게 없이 한글로만 배운다니까. 아이고, 쉽잖아요. 색깔 가지고 그냥 한국말만 화 하면 되는데 하나는 중국이 다 한글을 발음기호로 쓰는 세상. 안 믿으시면 안 돼요, 이게. 你好,你好. 빠르게.
오, 이렇게 해서 전 세계 아프리카 사람도 한글 알파벳만 읽으면 중국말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초등학교 교재에 한자도 하나도 없어. 뭐야? 알파벳만 있어요. 라틴어가 아시아 문화를 점령해버린 거야. 근데 어디만 남았어요? 조선만 남았어. 조선만 버티고 있어. 조선에서 한류의 문화운동을 일으켜서 어떻게 해요? 중국을 회복시켜. 우리 시대에 와서 이제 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한글을 쓰게 된 거예요. 우린 쉬워요. 이때 우린 준비해야 되고. 아시겠죠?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My grandfather was the king of Lagos, my grandmother, princess.